자, 여러분, 홍천강 배스입니다. 이게 이것이 바로 홍천강 대꾸리입니다. 홍천강 대꾸리 스피너베이트에 잡았습니다. 오늘은 토요일, 정말 어렵게 잡았습니다, 여러분. 아, 짜치만 나오다가 이렇게 나와줬어요. 오, 정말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한 마리만 더 잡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홍천강 배스! 여덟수, 짜치 여덟수, 짜치와의 즐거운 시간.
화천에서도 짜치만 잡고.
아무튼 즐겁습니다. 진짜 재밌어요. 짜치 마리수 하는 것도. 여덟수 하고 갑니다. 화천 끝! 뒤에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크다. 오케이, 오케이. 오, 이자는 넘어. 오케이. 좀 볼륨을 키웠더니 좀 큰 놈이 반응해 줬습니다. 오케이. 이게 오랜만에, 어휴, 큰 거 잡았어. 자, 아유, 너무 크다요. 아씨, 또 못 쳤어, 씨. 오케이. 어이, 들어갔어. 와. 아이씨. 아, 진짜, 씨. 이. 진짜, 씨, 짜치 조사, 짜치 조사. 요거 뭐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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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너, 야. 더구리, 오소리? 더구리야, 오소리야. 빨리 안 가? 들어왔습니다. 가정천. 물이 많이는 안 들어오고 있는데 들어오는 옵니다. 그냥 첫 캐스팅 했어요. 홍천강. 수초가 있어서 안 되고. 와, 씨, 큰 놈이 쳤는데. 큰 놈이 쳤어요, 한번. 와, 씨, 소극적으로 쳐버리네. 완전히 소극적입니다. 큰 놈이 있어요. 씨, 딱 한 번 치고 안 치는데.
딱 한 번 치더니 안 치네요. 아씨, 큰 놈 있었는데 안 치네. 뜬 데고요. 봄에는 팍팍 때려줬었는데, 두 놈이나 때려줬었는데 지금은 어떨지 한번 볼게요. 안 때리네. 없어. 배스가 안 들어와. 새물 입구인데도 안 들어와. 자, 포퍼. 포퍼는 어떤지 한번 봅시다. 포퍼는 개구리 액션. 어제도 분명히 여기 비 왔을 텐데 딴 데 다 왔으니까. 얘네들이 습에도 쳐버려요 지금. 딱 한 번 입질을 받았는데 습에 대가리로 퍽 쳐버리더라고요. 음. 이쪽에 네, 더 이상 들어가는 건 아마 불가능할 것 같고, 여기만 한번 던져보고 혹시라도 들어와 있는 놈이 있는지 볼게요. 깊이는 탑을, 오, 오케이, 그렇지. 깊이는 탑을 칠 깊이인데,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있었네. 아, 야, 그것도 큰 놈도 아니야. 아, 시원하게 때렸다 그래도. 야, 씨.
아유야, 미안타, 미안해. 자, 요만한 거 하나 잡았습니다. 어렵네, 어려워. 진짜 돌아버리겠다. 자, 홍천강 배스 명꽝 어렵게 잡았습니다. 요런 거 잡으려고 참 진짜 새벽, 아, 짜증납니다. 아무튼 명꽝. 짜치를 잡으러 갈지 아니면 계속 큰 걸 찾으러 갈지 고민을 해야 될 시점입니다, 여러분. 출동. 새물입구, 새물 입구에 꿈을 안고 나왔는데, 예, 짜치 한 마리 잡은 게 다행입니다. 겁내 깊네 여기는. 자, 좀 위험하지만 저기 저기까지 갈 거예요. 이거 넘어지면 저번에처럼 또 로드 릴 다 작살난다 또. 아휴. 자, 루어는 일단 여기는 탑은 던져봤어요. 반응 안 하니까 스베로, 예, 변환부터 빨리빨리. 수배는 지난주에 춘천에서 주운 거, 아니 화천에서 주운 거. 근데 여기가 너무 너무 미끄럽거든. 조심해야 돼. 진짜 조심해야 돼. 천천히 운행해야 돼. 운영은 천천히 해야 되고, 미끄러운 거 조심해야 되고, 뭐 정신이 하나도 없네. 아, 없어. 저쪽 끝에 가보지 않으면, 예, 모르겠는데 돌바닥이 너무 너무 미끄러워서 시원한데. 입수입니다. 입수. 오늘은 입수하는 날이에요. 제가 처음으로 입수하는 날이에요. 제가 장마 기간부터 바깥에 있었어 가지고 해외에 입수를 한 번도 못 해가지고, 네. 입수, 입수. 여기는 당연히 없어요.
잠시 쉐도원으로 짜치가 있는지 체크해봐야 돼. 배스가 있는 구간이 있고 없는 구간이 있고 그래가지고 체크를 해야 돼요. 짜치, 짜치는 어디 있는지 알아요. 충의대교 가면 있는데 지금 거기서 잡기 싫어가지고 지금 여기 와 있는데 짜치보다는 큰 거 한 마리. 여기는 짜치도 없어. 새물입구인데, 나름 새물입구인데. <laughs> 참나. 물 속으로 안전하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낫지. 옆에 사이드가 너무 돌이 미끄러워서. 지그헤드를 썼으면 쏘가리라도 좀 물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니네. 양심 없이 진짜 이러냐? 아유 씨, 오메? 이러면 안 된다. 원래 이런 데서 탁탁 나와줘야 되는데 스베를 던지면은 안 나와요. 없어. 없어, 씨. 오케이.
이렇게. 일단, 일단, 올, 일단 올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단 올, 일단 올려. 일단 올려. 오케이. 그렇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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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지. 이겁니다, 여러분. 이거지. 와, 앞쪽으로 없고 뒤쪽으로 끌었어, 내가. 대박이야. 야, 여기서 나왔어, 여기서. 야, 홍천강 배스. 자, 사십, 예, 오 정도, 사십오, 육 정도 되는. 와, 지난주에 주순, 야, 화천에서 주순 스피너베이트 홍천강 배스. 홍천강 배스입니다, 여러분. 야, 여기까지 워킹으로 오길 잘했어요. 드디어 이게 홍천강 대꾸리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너무 힘드네, 정말. 너무 힘들어. 야, 뒤쪽으로 나왔어요, 뒤쪽으로. 대박입니다, 여러분. 대박. 홍천강 배스. 여러분, 이게 바로 홍천강 대꾸리입니다. 저기 충의대교 보이시죠? 홍천강 워킹. 예, 워킹으로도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대꾸리. 아, 대꾸리. 길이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홍천강 대꾸리. 홍천강 배스. 자, 하나 나와라.
고기 잡으셨어요?
한 마리요.
한 마리요?
예.
뭐, 잡, 뭐 잡으셨어요?
저 배스 잡으러 다니는데.
아, 루어 낚시 하시는 거예요?
네네.
잡혀요. 제가 저희 여기서 해봤는데 한 번도 고기를 잡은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배스, 배스요?
배스고 뭐고 하나도 잡은 적이 없어요.
배스는 잘 나오는데, 쏘가리는 잡기 어려워도.
예? 배스는 잘 나와요?
쏘가리는 잡기 어려워도 배스는 잘 나와요.
아, 그래요?
예.
미끼를 뭐 쓰시는 거예요?
엄청나게 바꾸죠?
아, 그래요?
예.
그 뭐 상황에 따라서?
그쵸. 안 물면은 자꾸 바꿔야 되니까.
아, 잡으신 거 우리 다시 놔줬어요?
<laughs> 그거, 그거 물어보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아니, 어떻게 생겼나 본 적이 없어, 고기를.
아, 사진 보여드려요?
그래가지고. 아니, 아니, 뭐 사진이야, 뭐. <laughs> 어, 그런 거지.
한 사십오?
예?
사십오 정도 되는 거.
아, 사십오?
예.
와, 큰 거네. 음, 뭐,
여기가 잘 나와요. 여기 라인이.
여기 와요?
예.
한 번도 내 입질도 안 오는데.
근데 요즘은 안 나올 때예요. 요즘이 되게 안 나올 때죠.
아, 그래요?
그 배타
언제가 잘 나와요?
봄이 제일 잘 나오죠.
봄에?
예.
그 시간은 언제 하는 게 좋아요?
무조건 새벽이죠. 아니, 새벽하고 저녁 딱 정해져 있어요. 아침 여섯 시, 저녁 여섯 시.
오,
지금은 이제 쏘가리, 쏘가리도 잡으면 엄청나게 커요, 여기.
배스만 있어요? 다른 것도 있어요? 어, 그래요?
예. 제가 여기 쏘가리 한 사십오 정도? 근데 저는 배스 낚시를 하기 때문에 이 배스 루어가 커서 쏘가리가 물면 다 커요. 저는 삼 자 이하 잡아본 적이 없어요, 이 라인에서. 쏘가리도.
오.
주말이면 와서 낚시해요, 저는.
예?
주말이면 와서 낚시한다고.
몇 시간 해서요?
보통 한 세네 시간 하고 가요.
어, 저분들 저쪽 사시는 분들 거기 낚, 낚시에서 잡아보는 게 꿈이에요. 못 잡아가지고.
누가 어디? 어디요?
왜 건너편에 사시는 분들.
아, 나,
<laughs> 낚시 대회를 저희들끼리 해요. 한 번도 못 잡아봤어.
나는 거기 들어갈 수가 없어서 그쪽으로 못 들어가는데.
저기는 근데 큰 고기는 없어요.
아, 예, 거기 맞아요. 거기가 이렇게 깊지가 않아.
예, 맞아요.
이런 데 숨어 있어요. 이런 수초 안에. 여기 수초 있잖아요.
예.
이 수초 안에. 그 다음에,
수초 안에 그 배스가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돌, 돌 옆으로는 쏘가리가 있고.
그, 근데 수초에다 던지면 걸리잖아요.
근데 걸리는 게 있고 안 걸리는 게 있고 그래요, 루어가.
아, 그래요?
예.
저기 저 밑에서 한 마리 잡고 일로 와서 여기서 또 한 마리 잡고 그런 거죠.
오늘이요?
예. 유튜버 보세요, 유튜버.
예?
유튜브!
뭐, 뭐 하세요, 유튜브?
쌍문동 큰형님.
예?
쌍문동 큰형님.
아, 쌍문동님 봤는데.
네.
쌍문동 큰형이네.
그게 저예요. <laughs>
아, 그래요? 봤어요. 여기서 하시더라고, 홍천에서.
예, 저 홍천에 자주 와요.
아,
여기 홍천 마곡 일, 마곡 일반에 아는 형님 있어가지고,
아,
저희 거기 가서 이제 아침 먹고 집에 가려고.
아, 아, 예, 잘 배웠습니다.
아이, 배우긴 뭐. <laughs>
유튜버를 보고 있을게요.
예, 이거, 이거 빠르면 아마 내일 저, 내일 아니면 오늘 저녁에 올릴 거예요.
아, 그래, 벌써 있구나.
네.
벌써 보시겠네요.
네네. 나중에 만나면은 같이 낚시 한번 해요. 그럼 알려드릴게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저기, 그, 유튜브에 글 남겨놓을게요.
네네네.
다음에 봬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야, 저기 건너편에 못 들어가는 쪽에서 모여 살고 있는 분하고 입낚도 했고, 대꾸리도 잡았고, 예, 탑으로 짜치도 잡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 저는 제가 들어온 지 이 주 만에 두 번 출조해서 짜치만 잡다가 드디어 대꾸리 잡았습니다. 여기는 홍천강, 저의 아지트입니다. 위치는 비밀이고, 가끔가다 이렇게 형님하고 와서 입하고 가다 집에 가는 거야. 밥도 먹고 집에 빨리 가야지. 고기도 큰 거 잡았으니까. 여기 이런 것도 있어. 이런 거, 이런 거. 이게 배스야, 배스. 아구 아파, 씨. 망고뜨렸어 내가. 아, 이 이거 형이 만들은 거야? 사온 거야?
아니야. 이, 이 일본 일본에 보면 낚시용품 매장이 조슈아라고 있어.
이거 나,
조슈아에 갔더니 만 오천 원인가 주고 팔더라고. 한 십오만 원 정도 주고 산 거지.
나무가 나무가 엄청나게,
흑단,
그러니까 무거워. 나무가 겁나 무겁네.
흑, 흑단. 근데 아, 참 일본 애들이 아니 그.